아, 미친. 근데 씨발 애쉬가 왜 나한테 아가리 털지, 이 개 아무것도 안 하는 새끼가? 주문 도둑검을 샀네? 뭔가 이번 판도 글러먹은 것 같다. 난입은 왜 드는 거야? 저 유성 애쉬 아니에요? 씨발 뭐, 뭐 하는 짓인데. 주문 도둑검에 유성도 아니고 난입을 들어버리면 뭔 생각으로 그거 든 거냐고. 아, 아 아까워. 아 나이스. 어, 엘리스 왜 이렇게 잘하냐? 아 애쉬 이 새끼 동선이 왜 이래? 아 뭐야 이거 칼바람인 줄 아나봐. 얘 왜 이러냐 얘 진짜 아까부터. 왜 미드로 와가지고 쳐 일로 내려가세요 씨발로마. 이거 뭔, 뭔 동선이야? 칼바람이냐? 밑으로 내려가시라고요. 베인 좀 도와줘. 레벨 삼이야 너. 아 미친. 근데 씨발 애쉬가 왜 나한테 아가리 털지 이 개 아무것도 안 하는 새끼가? 아니 육렙 찍고 궁 셔틀이나 해. 씨발 버러지 새끼야. 애쉬로 뭐 하는 거야? 궁 셔틀 좀 하라고. 미드는 왜 오냐 아까부터. 아 진짜 아니. 아 애쉬 서포 씨 저거 뭐하는 챔프야 개씨 진짜. 여기 좀 봐줘라 야. 아니 이거 좀 봐줘봐. 얘 뭐하는데 이거. 오마야 씨발 뭐 신대로 이나 개새끼야. 나이 씨발 다 죽여 다 죽여 씨발 뭐 좀 맞춰봐. 야 맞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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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다. 아우 씨. 아! 싸움 족같네. 아 애쉬 레벨 왜 팔이냐고. 그래서 우리 베인은 왜 십이고요? 저게 뭔 도타식 leveling법이야. 미친 경험치랑 어떻게 얼마나 몰빵해준 거야. 이 새끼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얘는 뭐 하는지 알겠네요.
아 진짜 왜 내 팀에 이런 애들밖에 없. 엘리사 짱이다 진짜. 엘리사 형님 고맙습니다. 아 지랄 났다. 아 아지르 씨발. 아! 우리 팀은 또 왜 다 박살난 채로 시작하냐? 이거 bottom에 왜 안 온지 모르겠는데 왔었으면 같이 잡았다 이거. 존나 어이없네. 와 나이스. 니달리가 좋긴 좋은가 보다. 왜 이렇게 세지?
얌전히 버스나 타자 러즈미드 새끼야.
네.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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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왜 맨날 대포 못 먹는지 모르겠어. 전생에 뭐 있나봐요, 씨발. 나 진짜 뭐 탱크에 맞아 뒤졌나? 전생에 나는 미군 땅크에 맞아 뒤진 거 말고는 이게 씨발 도저히 용납이 안 되는 말인 것 같아. 어떻게 이럴 수 있지? 전마 저거 내려가서 저거 안 되지, 안 되지. 어? 아! 아까부터 난리야, 아까부터. 게임 존나 어이없어. 다 되는 게 없어요, 되는 게. 결계! 방금 뭔가 그래도 뭐라도 해보자 했는데 씨발 이 새끼 무고한 새끼지? 딱 이 느낌이었는데 니달리 표정이 그냥 어? 존나 어이없네. 아무것도 안 달라니까 무안하잖아 씨발. 안! 김어찌 씨발라마 어? 안 김어찌 개새끼야 어? 아우 씨발 아우 시원해. 아우 시원해 씨발. 너 따위는 날 막을 수 없다. 더 센 놈을 데려오도록.
아. 야, 망했는데 이거? 어? 어, 까비. 어, 보여주나? 어, 시베르? 오! 와, 씨발, 뭐야? 얘네 왜 죽음? 뭔지 모르겠는데 뒤진 거 보니까 개쩐다. 야, 근데 뭔가 이상한 게 모든 웨이브에 지금 왜 대포가 계속 나옴, 씨발? 원래 맨날 대포 나왔냐? 아니야, 일 웨이브당 하나씩 나오는데 지금? 이거 봐봐, 여기 대포 또 나옴. 봐봐, 봐봐, 봐봐. 방금 또 나왔잖아. 이거 왜 이러냐고. 원래 안 이랬어.
맨날 이로즈지 나오는데 모를 수도 있죠.
나이스. 아, 완벽하게 버스 탔다. 난 이게 좀 어이가 없는 게 미드 진지하게 나 봐줬으면 내가 다른 라인 다 풀었잖아요. 왜 미드를 안 봐주고 다른 라인 갔냐 이거지.
그러게 누가 미드 아래?
이세기 미드 판테온 킬관여율이나 보고 말해라.
이천 원 고맙습니다. 사실은 여러분들의 돈을 뜯기 위해서 이런 말을 한 거죠. 음, 고맙고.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<laughs> 불타 뒤져라 이 씨. 됐다. 웃을 때가 아니었네요 이거. 제발. 아, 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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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오, 나이, 아! 오! 오.
근데 말파 왜 궁을 안 쓰? 궁 박을 각이 안 나온다고? 아, 씨. 아, 진짜. 아니, 미드에 뭐 있어? 이 새끼들 뭐 이렇게 미드를 오냐?
안녕.
아니, 넌 거기서 왜 나와? 아니, 아, 이 새끼들 왜 여기에서 나와, 씨.
와우.
졸라 어이없네, 그냥. 너 진짜 나한테 왜 그러냐? 진짜 나한테 왜 이러냐? 빨리 미드 안 오면 죽는 병 걸렸어요? 그만 좀 쳐오시라고. Nice. Nice. Nice! 이 씨발놈들아, 일로와. 아, 아. 어우. 아, 씨발. 와, 씨발, 이걸 사네. 좆될 뻔했네, 진짜. 제발, 슬로우. 나이스.
나이스. 이걸 또 이기고 마네요.